쭉쭉 쭉쭉
쭉쭉.
기절 초풍, 모두가 놀랐습니다. 이렇게 작은 호스가 물만 틀어주면 세 배로 쭉쭉. 끝이 아닙니다. 물을 잠그면 호스 안에 물이 배출되면서 다시 원래대로 쭉 쪼그라드는 자랑스러운 47년 전통 대한민국 브랜드 키친플라워의 야심작 키친플라워 매직 호스. 꺼이고 무겁고 보관하기도 힘들고 땅에 방치해 지저분한 먼지와 물때, 애물단지 호스 키친플라워가 보물단지로 바꿔드리겠습니다. 접으면 손안에 쏙 들어올 만큼 작고 가볍지만 물만 틀어주면 쭉쭉 저절로 세 배로 늘어나니까 손이 안 닿는 창문 끝이나 베란다 구석구석, 넓은 잔디밭이나 화분에 물 줄 때, 자동차 세차할 때나 수도에서 멀리 떨어진 계단 청소할 때도 편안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놀라운 탄성의 비밀은 물이 채워지면 팽창하는 특수 탄성 재질 고무 내피와 이를 감싸고 있는 주름진 섬유층의 이중작용으로 늘었다 줄었다가 자유롭고 엉킴이나 꼬임이 없으며 자동차가 지나가도 끄떡없을 만큼 튼튼하니까 평생 사용하십시오.
꼬이거나 엉키지 않고 튼튼하니까 평생 써도 될 것 같아요.
우리 집 골칫덩어리 하수구의 악취, 세균, 벌레 이제 한 번에 차단하십시오. 키친플라워 매직호스 출시기념 특별 사은품 자동 개폐형 하수구 차단장치 파워 오토캡. 물은 그대로 내보내주고 배수가 끝난 순간 자연스럽게 닫히는 자동 개폐형 장치로 하수구의 악취, 냄새, 벌레를 확실하게 막아드립니다. 7.5m 키친플라워 매직호스 본체, 다기능 스프레이건, 연결 커넥터는 기본, 파워 오토캡까지 몽땅 드리는 금액이 기절초풍 초특가 29,800원, 29,800원. 대형 15m 매직호스 세트에 파워 오토캡을 두 개나 드리면서도 금액은 39,800원. 지금 빨리 전화주세요. 물이 힘없이 아래로 처진다고요? 창문 청소 한번 하려면 온몸이 물난리라고요? 키친플라워 매직 호스는 멀티 스프레이건을 채용, 세게, 약하게, 좁게, 넓게, 샤워 등 7단계로 다양하게 물살을 조절할 수 있습니다. 화분에 물 줄 때는 약하게, 세차할 때는 세게, 잔디에 물 줄 때는 넓게, 간편한 다이얼 방식으로 분사량 조절도 내 맘대로. 사용 후엔 물만 잠궈주면 원래대로 쭉! 물 빼려고 일일이 호스를 들어올릴 필요 없이, 힘들게 감거나 정리할 필요 없이 자동으로 쭉!
처음 크기로 줄어듭니다.
이렇게 한 손에 쏙 들어올 만큼 작아지고 가벼우니까 쓸 때마다 신기한 것 같아요.
키친플라워 매직 호스, 이렇게 다릅니다. 물만 틀어주면 쭉쭉 3배로 늘어나고 다 쓰고 물만 빼주면 다시 원래대로 줄어드는 놀라운 수축력. 7단계 수압 조절이 가능한 멀티 스프레이건. 분리형 연결 커넥터 채용으로 사용 후엔 간편한 보관. 특수 고무 내피와 주름진 섬유층의 이중작용으로 꼬이거나 엉킬 걱정 없이 쭉쭉. 손이 닿지 않는 창문, 세차할 때 언제 어디서나 간편하게. 자랑스러운 47년 전통 대한민국 브랜드 키친플라워의 매직호스 출시기념 특별 구성. 7.5m 키친플라워 매직호스 본체, 다기능 스프레이건, 연결 커넥터는 기본, 자동 개폐형 하수구 차단장치 파워 오토캡까지 몽땅 드리는 금액이 기절초풍 초특가 29,800원, 29,800원. 대형 15m 매직호스 세트에 파워 오토캡을 두 개나 드리면서도 금액은 39,800원. 지금 빨리 전화주세요.